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야, 호텔 앞에 이 구급대에 그 차량 그 주차하는 곳이 있었네요. 야, 이것도 섭니다. 그죠? 예, 이 사람들은 사람 육, 육체를 구원하지만 우리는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잖아요. 네. 또 마지막 때는 우리도 육체를 구원하죠. 휴거되면 우리 몸도 올라가잖아요. 예. 와, 예, 사인입니다. 사인. 예. 우리는 사람을 구원한다. 그 사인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서양인도 여행 왔네. 이, 이, 이거 타고 이제 이 스타렉스죠. 현대, 저 푸르공, 소련제고 요거 타고 이제 뭐 사막 가고 초원 가고 그러는 거예요. 대부분 다 여기 뭐 울란바토르는 그냥 잠깐 있는 거고, 예. 공항 여기 있으니까 보통 다 초원으로 가죠. 예. 저는 뭐 선교하니까는 여기 시내에 있는 거고요. 음. 여기는 이제 함께 운전했던 가이드 아니면은 기사고, 방금 이제 서양인들 이제 여행 마치고 포옹하고 가네. 들어보니까 정이 든대요. 이거 타고 뭐 며칠을 함께 다니니까 뭐 가족처럼 친해진대요. 그래서 포옹하고 인사하고 이 사람 이제 공항으로 가는 걸 겁니다. 택시 불러가지고. 예. 또 들어오네. 와, 야, 여기 몽골 여행 많이 옵니다. 우리나라만 오는 게 아니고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오네요. 음. 예, 드론차도 스타렉스입니다. 와, 이, 이 스타렉스는 스타가 들어가죠. 스타가 요, 요 차가 에어컨이 있고 좋고 푸르공 저거는 이제 에어컨도 없죠. 그래서 돈을 조금 더 줘야죠. 스타렉스 쓸 수 있고. 어쨌든 몽골이 그 은하수 보는 걸로 유명한데, 아, 우리에게 별 같은 상급 주신다 사인이. 우리 부친도 이거 타시잖아요. 이거로 한 육 개월 정도 말씀 붙이고 다녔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에게 별같이 빛난 상급 준다 사인입니다. 할렐루야. 네, 호텔 나와서 택시 타고 다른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경찰차고, 아, 차가 막힙니다. 예, 그래도 이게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이 호텔 잡은 근처에 또 숙소가 있어요. 예. 여기 뭐 막히면 엄청납니다. 이게 세계에서 손꼽힙니다. 차 막히는 거로. 네, 체크인이 오후 두 시라서 네, 뭐 한국에 왔는지 헷갈립니다. 씨유가 보이고 그 짐을 카운터에 맡기고 나왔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잡니다. 네, 여기 뭐 수바타르 광장 바로 앞에. 할렐루야. 예. 이 옷만 입고 다녀도 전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커 챙겨봤거든요. 예, 마땅한 장소가 있으면 스피커로 찬양 복음 전하려고 스피커 가져왔어요. 예. 건물이 완전히 이국적이죠. 건물이. 예. 어, 푸르공. 예, 요거 타고 이것도 제가 탔죠. 일 차 몽골 선교에서. 아, 재밌어요. 재밌는데 장거리는 그 장거리는 힘듭니다. 예. 장거리는 예, 쿠션이 더긍더긍하기 때문에 예, 장거리는 스타렉스가 좋죠. 예. 예, 나오니까 여기 예, 편의점도 있잖아요.
방금 일본 사람으로 보이길래 일본으로 전도했는데, 오, 소나타. 와, 우리나라 차입니다. 예, 이거, 야, 이건 좋은 호텔입니다. <laughs> 별이 몇 개고, 야, 별 다섯 개. 야, 야, 이게 고급 호텔이거든. 그러니까, 예, 이게 아마 최고급이겠죠. 예, 제가 잔 데는 별 두 개. 예, 이거는 별 다섯 개. 슬기로운 다섯 처녀 사인 같기도 합니다. 예. 할렐루야. 예, 어쨌든 뭐 몽골이 대부분 뭐 도요타, 뭐 일본 차가 생각했는데 간간히 우리나라 차도 보입니다. 그 믿음의 길 교회 있죠. 게르교회, 동력교회. 거기 목사님 차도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여기 시간으로는 아홉 시고요. 한국 시간으로 열 시죠. 한 시간 빠르거든요. 야, 저는 <laughs> 이런 날씨인지 몰라. 추워요, 추워. 지금 긴팔하고 잠바 입는다니까요. 춥습니다, 지금 몽골 날씨는. 자, 사인 왔네. 우리는 염소가 되지 말고 양이 되자. 신, 신양이잖아. 예. 아, 다시 왔습니다. 요, 이리 가면 외국인 전도, 요, 옷만 입고 다녀도 다 전도 돼요. 근데 의외로 서양인도 많이 오네. 일본인도, 요 앞에는 일본인들이고, 느낌이 아닐 수도 있고. 어쨌든, 수바타르 광장 다시 왔습니다. 지금 아침이거든요. 이제 점심쯤 돼가지고 우르르 쏟아지겠죠, 사람들. 뭐, 몽골 오면은 여기는 한 번쯤 오겠죠. 예, 고비 사막이나 딴 데 가더라도 울란바토르에는 뭐 잠깐 머물기 때문에, 에, 보자, 견, 구, 군인들 시키잖아요. 가지고. 아, 징기스칸. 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스트 이꺼지 아브라카 다레. 예수스 타니 하이르타. 저풍 예수스 아와르타. 예수스 볼 디아지 후레어 잠. 예수스 우타꺼 이르네. 불안타니 도닥지 벤. 예수스 볼 흐르스트 북고도 암도 부르하니 흐윰. 할렐루야 마라나타. 요거 뭐 기념으로 다 사진 찍지. 여기 보세요. 여, 여기도 피에스. 건물이, 예, 특이합니다. 그죠? 이게 겉은 민주주의인데 속은 사회주의입니다. 예. 선교가 불법이라는데 뭐 할 말 없지 뭐. 수바타르 장군입니다. 이 사람이 몽골의 영웅이고 이 사람 이름을 따서 이 광장 수바타르 광장이죠. 예, 여기 정통복입니다. 몽골.
이게 몽골 전통 복장입니다. 저도 입고 찍었죠. 여기 또 단체로 왔는데 일본인인지 어딘지 대만인지 우리나라는 아닌가 하는 느낌, 중국 대만 느낌입니다. 예. 요 뒤에 일본입니다. 일본 줄지어 가지고 이래 있네. 예, 전도 할까요? 요게 몽골 복장이고요. 전통. 우리나라 지금 한복이지. 저는 일본 사람, 일본 사람이 예, 단체로 여행 왔네요. 일본 선교사는 잘 없죠. 예, 우리나라는 많이 오잖아요. 예, 교회에서 단체로. 예, 뭐 패키지로 놀러 온 사람도 있지만은, 예, 의외로 많이 와요. 예. 할렐루야. 이래 있으면 전도하는 거예요. 영어는 알잖아, 기본적으로. 외쳐도 되고. 여기 몽골입니다. 몽골 사람도, 예, 시골에서 여기 오면은 여기 오겠죠. 예. 요 광장 앞인데 요렇게 단체로, 예, 요 이제 여행 오는 거예요. 요렇게 버스 대절해 가지고. 이거는 기아차, 우리 그 뭐 금화 여행 적혀 있네. 예. 현대차고 기아차고. 버스는 뭐 우리나라 차가 많네. 저것도 저 현대 기아. 오, 할렐루야. 예. 차가 많이 막히죠. 이래가 있으면 전도하는 거예요. 예. 어, 무지개. 와, 무, 무지개 떴다. 보이죠, 무지개. 와, 할렐루야. 와. 와, 무, 무지개 뜹니다, 무지개. 와, 할렐루야. 사인이다. 와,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와, 무지개 떴습니다. 할렐루야. 마라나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사인입니다. 하나님 보좌에 무지개 있다고 했죠. 와, 세상 이 울란바토르에서 무지개 볼 줄은 인공으로 무지개 생겼습니다. 이것도 하나님 보게 하신 거예요. 이 타이밍 제가 안 와서 이거 못 찍었어요. 그죠? 와, 할렐루야. 와, 무지개 떴습니다. 무지개. 할렐루야. 몽골식 인사네요. 예. 유럽에도 저렇게 포옹하면서 인사하죠. 아무튼 몽골 사람들이 정이 많대요. 저도 겪어보니까 사람들이 착해요. 친절하고. 예.
할렐루야. 마라나타. 주님 곧 오십니다. 할렐루야. 요, 요 팀 있죠. 한국 팀인데 <laughs> 그 몽골 가이드가 한국말 엄청나게 잘하네. 한국 사람인 줄 알았다. 예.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제 몽골은 방학이 길다. 예. 그래가지고 예, 그 여름은 애들이 거의 다 방학하기 때문에 예, 팔월 중순 돼야 이 몽골 울란바토 다 모인다. 대부분 시골로 많이 갔다. 그 차가 많이 안 막힌다. 그리고 예, 뭐 삼십 분 거리를 뭐 몇 시간 정도 갈 수 있다. 참 이게 그 시골에 간 사람 다 왔을 때 엄청나게 그 교통체증을 이제 발생한다. 그 얘기를 하면서 뭐 그리고 이 주변, 이 주변에 정보기관 다 모여 있다. 그런 얘기도 하고 뭐 어제 그런 내용이었고요. 예, 가이드 말 다 마치고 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시라고 선포했어요. 선포하니까 아이고 뭐 몇 명이 예 하고 예 아멘 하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선교팀인지 아니면은 뭐 패키지 여행인지 모르겠지만 느낌은 패키지 여행이었어요. 예. 우리는 이제 가이드 없이 하니까 몰라요, 몰라. 이 가이드가 있으면 설명을 해주거든. 그 아이고 우리는 그냥 무작정 하자, 무작정. 네, 여기가 국회의사당입니다. 네. 그 일 차 그 나담 축제 때 정부 전도 다 했어요. 대통령, 총리, 국회의장, 뭐 정부기관, 경찰들 뭐 전도 다 했어요. 어디 있고. 예. 할렐루야. 그 몽골 정부에 전도 다 한 거예요, 한마디로. 그 역사입니다, 역사. 예. 그 경찰에게 잡히면 추방됩니다. 예. 그 사모님도 놀래잖아. 추방 안 된 게 기적이라고. 예. 그 하나님이 전도, 이 몽골 전도하려고 추방 안 되게 하신 거예요. 예. 여기 앉아있는데, 씨, 내가 몽골 사람인 줄 알고 몽골 사람이 나한테 말 걸어왔어. 몽골어로. 그 솔롱고스래, 솔롱고스. 솔롱고스가 한국이거든요. 저기 오페라 극장이라고 하네요. 몽골은 어디 가나 앞에 사자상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탄, 그, 사탄이 권세를 잡고 있는 거예요. 아, 풀을 먹네. 야, 참새가 풀을 뜯어 먹네요. 참새 맞나요? 몽골 참새 풀 뜯어 먹습니다. 이거 봐봐, 풀 뜯어 먹는다니까. 허허. 야, 보세요. 풀 뜯어 먹는다니까. 풀. 풀 뜯어 먹네.
자, 네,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다 그 사인입니다. 이 참새도 하나님 돌보시듯이 우리를 돌보신다 사인입니다. 야, 풀도 먹네. 참새가 이제 보니까. 봐봐, 풀, 풀도 먹잖아. 하. 야, 보세요. 사회주의 느낌 나죠? 우상 보세요. 예. 사회주의 독재자도 공산주의도 독재자 한 명이 나오잖아. 김일성, 뭐 김정은 해가지고 동상도 하나잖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버스 기다리다가 안 와가지고 도보로, 예, 걸어서 다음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앞전에 나담 축제 할 때 여기도 걸어왔죠. 예. 야, 걸으니까 <laughs> 차가 딱 오네. 아, 어쨌든 걸으면 전도도 많이 하죠. 할렐루야. 예, 저 석탄을 싣고 가는 그 기차 같아요. 예, 저도 이제 기차 탑니다. 내일 기차 타죠. 그 기차도 석탄으로 갑니다. 석탄으로. 사봐라. 이게 차가 없는 겁니다. 지금 시골로 많이 갔대요. 팔월 중순 되면은 시골 간 사람이 다 온대요. 방학 기간이 기네요. 그래서 아무튼 교통체증을 봐라 봐라. 석탄 맞죠? 보입니까? 요 가죠. 봐봐, 석탄. 예. 여기 석탄을 놓고, 예, 그 달리는 기차입니다. 예. 봐봐. 까맣죠? 예. 그래서 몽골은 어떻게든 석탄이 나오고 구리도 나오고 아무튼 지하 자원이 엄청납니다. 네. 저런 풍경 보기 어렵잖아요. 예, 몽골 오니까 보는 겁니다. 네. 요런 고층 건물도 많습니다. 네. 뭐 부자들이 살겠죠. 네. 몽골에도 부자가 많은 것 같아요. 차가 보면은, 예, 대형 그 차종이 많거든요. 새 차는 요 앞에 오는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새 차 가격이 어림잡아 한 일억이고 중고차가 한 오천에서 팔천, 예, 요런 차들, 예. 그 이런 차가 의외로 많이 보이거든요. 돈 있는 사람들이 있어. 예, 예, 몽골에. 예, 어쨌든 뭐, 예, 뭐 일억짜리 차도 있고 일억 오천짜리 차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부자들도 의외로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앞전에 나담 축제 요 뒤편에서 열렸거든요. 아, 이것도 말 같은데, 아씨, 청황새 말인가요? 삼성은 글로벌 기업이죠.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예.
지금 왕궁 가는데요. 여기 왕궁이거든요. 옛날에 왕이 살았던데. 야, 지금 문자가 왔는데 열 시 오십삼 분에 왔습니다. 일오삼. 근데 그 앞전에 제 차가 침수되고 거기 폐차 진행하고 있었잖아요. 오늘 이제 말소가 되었대요. 말소되었다고 문자가 왔는데 그게 열 시 오십삼 분 일오삼에 왔습니다. 와, 그리고 앞전 자동차가 십육 년 됐거든요. 십육 년 된 차인데 십육은 예수님의 공중강림이 나오잖아요. 예, 그 예수님 공중강림 가깝다는 사인 같고, 어떻게 예수 공중강림하면 휴거 일어나잖아. 휴거 일어나면 우리가 왕궁에 들어가죠. 하나님 계신 천국에. 어떻게 이 왕궁 앞에 왔는데 어떻게 그 말소되었다고 십육 년 된 차, 예, 예수님의 공중강림이 나오는 십육 절과 같은 십육, 예, 년을 탔던 차가 오늘, 예, 이제 말소가 되었다고 문자가 오냐고. 와, 할렐루야 아닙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신부, 예, 천국에 들어가는, 예, 주님의 신부다 사인이 좀 있습니다. 예, 마지막 때 사명 일가 감당하니까, 또 주의 오심을 사모하니까, 예, 종교 통합에서 벗어나고, 예, 짐승의 표 거부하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왕궁으로, 예, 들어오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 말이 맞다는 사인 맞습니다. 폐차장 이름이 세왕입니다. 세왕 폐차장. 왕이잖아, 왕. 와, 이거 아니 뭐 한 개만 맞아도 그런데 세왕이라니까. 왕이야, 왕. 예, 그 왕궁에 들어가잖아, 우리가 지금. 사인 맞습니다. 예, 우리 교회, 예, 새 예루살렘 성 왕궁에 들어간다 사인입니다. 할렐루야. 일 차 선교에서 이렇게 차 막히는데 피켓도 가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입고 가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차가 천천히 가기 때문에 다 봐요. 자유성 정성 기념탑 앞전에 갔죠? 네. 울란바토르에도 강이 흐릅니다. 예. 깊이는 굉장히 낮게 보입니다. 예, 뭐 일 미터도 안 되어 보이고, 예. 아, 일 미터 넘대도 있겠네. 예. 이거 팔레스타인 국기인가요? 팔레스타인 국기 같이 보이는데, 예. 그러면 팔레스타인 뭐 대사가 좀 되겠죠. 아까 그게 요 바로 앞에 요 건물 뒤쪽이거든요. 아, 요것도 같은 건물일 수도 있고, 예, 요거는 뭐 대사관 직원 집일 수도 있죠. 쿠웨이트입니다. 쿠웨이트 대사관, 예, 건물로 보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쿠웨이트 뭐 대사나 영사나 뭐 직원들 살겠죠. 야, 요거 완전히 옛날 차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자일성 전승대 사회주의 기념탑이 있고 불상이 있고, 그러니까 영이 흐르는 거야. 그러니까 예, 공산주의도 불교도 사탄이 만들었고 한 팩을 한 짝이잖아. 있어도 어떻게 근처에 있냐고. 요 중국 식당이거든요. Chinese restaurant 제이케이. 중국 사람도 많이 사는지 의외로 중국 식당도 보입니다. 저 앞에 온 사람 한국 사람 같은데. 자, 왼쪽이 이태준인가 그 기념관 알죠? 예. 촬영했죠? 예. 뭐 안 들어가겠습니다. 앞뒤 촬영했으니까. 태극기 보이죠? 네. 한국팀 왔네. 청주 출발 고품격. 청주입니다. 청주. 아, 여기 청주에서 왔네요. 예. 어디 보면 전도 다 되잖아. 예, 우리 한국 사람 맞네. 예, 교회인지 모르겠지만. 예, 물어보니까 교회 팀은 아니네요. 예, 뭐, 어떤 뭐, 청주 과학 뭐 적혀있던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한국 사람 전도하죠. 외국에서 한국 사람 전도한다니까요. 예. 할렐루야. 이태준. 그, 아까 그 가게 하는 사람한테 물어봤거든요. 한국 사람인데, 여기 장사하는 분인데. 지금 요 계단이 앞에가 요 자일성이거든요. 자일성인데, 사회주의 기념탑이 있고, 공산 그 주의 그 기념 장소인데, 이 일대가 몽골에서 가장 잘 사는 지역이랍니다. 예, 뭐 평수가 팔십 평, 뭐 땅값도 뭐, 뭐 천만 원, 뭐, 뭐 요 아파트가 뭐 칠, 팔억 그래 한대요. 이걸 보면 이 사탄이, 예, 저 보세요, 집 보세요. 뭐 금색으로 해놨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 있잖아요. 그 사탄이 이 세상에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어떻게 몽골에서 가장 잘 사는 부촌이 어떻게 자일성 전승탑 요 인근으로 이게 형성되어 있냐고. 예. 야, 그러니까 사탄이 자기 충성한 자에게 돈과 명예와 권세를 주는 것 같아. 이런 거 보면은. 예. 요, 요 건물 뒤가 바로 자일성 전승탑이라고. 앞전에 일이 들어가잖아요. 요 일대가 제일 잘 사는 지역, 보세요. 제일 잘 사는 지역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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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라. 예. 그러니까, 예. 아이고, 사회주의 따르고, 뭐, 저 불교 이방 종교 따르고, 예. 그래 하면 사탄이 돈과 명예 권세 주는 것 같아. 연예인들도 그러잖아요. 예. 요 보세요. 불상 있죠. 불상 앞에 이 건물이, 예, 뭐 팔십 평 그렇답니다. 예. 제가 몽골 사람 같이 보이나요? 저한테 현지인이 몽골어로 뭐를 물어봅니다. <laughs> 솔롱고스를 했어요. 한, 한국 사람이라고. 한국이라고. 전도 다 하는, 전도 하는 거. 아까도 외국인들 보더니 막 웃고, 예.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도 몇 안 될 거예요. 저는 못 봤어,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laughs> 신기하고 또 <laughs> 웃음도 나고 그런 것 같아요. 방금 믿는 사람이 몽골 사람인지 어느 게인지 모르겠어요. 아시아인이 남자가 이어 보면서 엄지척 하면서, 예, 뭐 자기도 뭐 예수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것 같고, 어쨌든 예, 믿는 사람은 반응을 좀 해줍니다. 예. 오늘 여기서 예, 전통 공연을 관람합니다. 네. 하, 할렐루야. 예수스 타니 하이를딱 예수스도 이끄지 아브라카 다레. 우리나라 젊은 청년들도 많이 여행 오네요. 예, 저기도 한국 여행자들입니다. 청년들. 뭐 굳이 말 안 해도 보면 알죠. 네, 오늘 전통 공연을 관람하는 곳입니다. 네. 방금 동양인 두 명이 자기도 I love Jesus 하면서 하길래, 예, 대화를 했는데 한국 사람이네. 하와이에서 왔대. 하에, 하와이에서 와이엠, 하와이 예수, 하와이에도 뭐 예수 전도단인가 있나요? 아마 팀으로 왔대요. 예. 팀은 못 받고 청년 둘, 둘이 만났어요. 야, <laughs> 미국 한인들도 선교로 오네요. 와이엠 예수 전도단이죠. 맞나요? 제가 오늘 하루 묵는 호텔이건데요. 호텔 이름이 호텔 나인입니다. 나인. 구는 좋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고 또 구는 또 구원이잖아요. 예, 절묘합니다. 여기는, 여기는 별 다섯 개. 예, 그러니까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예, 전도 사명 감당하는 자는 주님의 신부 사인이 다 붙어있잖아, 건물이. 할렐루야. 전부 다 봅니다. 예. 야, 식당 왔는데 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숫자죠. 그리고 오늘 관람 보는데 제가 십오 분에 앉으려고 하거든요. 십구 분 아니면 십오 분. 야, 지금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다 사인입니다. 우리 계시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할렐루야. 이래 보니까 전부 다 쳐다봐요. 전부 다. 뭐 몽골 사람, 한국 사람 뭐 다 봅니다. 다 봐. 이 알거든, 이게 무슨 말인가. 예. 외계인 알죠 이거? 무지개 또 봤습니다. 두 번이 두 번. 야, 두 번 보기 어렵잖아요 지금. 예. 오늘 아침에 찍고 저녁에 찍고 전도하니까 하나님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와, 그죠? 예, 시간은 일곱 시 반입니다. 한국 시간은 여덟 시 반이고요. 와, 예. 할렐루야. 울란바토르입니다. 예. 야, 이 사람은 누구지? 음.
야, 와, 마코로 폴로 동상이 왜 있죠? 마코로 폴로, 마코로 폴로가 몽골도 왔나요? 마코로 폴로 동상이 있네. 그렇다면 이 몽골로 왔을 수도 있다. 그죠? 예. 세계를 다녔잖아, 그 사람이. 제가, 제가 옛날에 스페인 갔죠. 선교 갔을 때 일 차 갈 때 그 마코로 무덤 갔잖아. 그 성당 안에 무덤이 있거든요. 예. 오래전에 갔었는데. 예. 와. 저도 이 마쿠, 저, 저 사람도 세계를 다녔잖아요. 저도 지금 세계를 다닙니다. 세계를. 예, 할렐루야. 예. 많은 열매 맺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유, 할렐루야. 여기 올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무지개 보고 왔습니다. 예. 와, 할렐루야. 네. 마라나타. 생명수. 예. 와, 무지개 봐라. 보입니까, 무지개. 와, 할렐루야. 와, 이 하나님 보게 하신 거예요. 무지개 봐라. 예? 와. 원래 저게 시골 가, 가야지 보는 건데, 예, 선교한다고 시골을 못 가니까 하나님 여기서 수도에서 보게 하시네. 수도에서 보는 게 더 귀하죠. 그죠? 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지개 떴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사인입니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Jesus loves you.